내년부터 시행되는 암호화폐 과세 이야기인데요. 이 과세의 어떤 세금, 세율이 마땅한지 또 유예를 놓고도 계속해서 여야 공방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 전반적인 과세 이슈 놓고는 어떤 입장이세요?
네, 과세는 모든 소득이 있는 데는 과세가 돼야 되죠.
네, 네,
당연하죠. 그리고 국민들의 의무고. 그러나 지금 이제 블록체인이라든지 이러한 새로운 금융이나 새로운 이제 미래 사회를 가는 지금의 시점에 있어서는
네.
그런 원칙을 조금 유보를 했으면 좋겠다.
오,
그래서 이제 그 요율도 좀 낮추고 지금 이제 증권은 5천만 원 이상이 되면은 이제 세금을 매기고 그 이전에 이제 세금을 안 매기는 이제 그런 걸로 지금 이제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쵸. 네, 네,
근데 이제 250만 원 이상 되면은 세금을 내야 된다.
음,
암호화폐에서 하는 사람들은.
네,
그러면은 지금 이거를 공부하는 차원에서 이제 하려고 하는 그러한 우리 젊은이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게 너무 좀 힘들거든요.
음, 그쵸.
그러니까 좀 더 유예를 하고 요율도 낮춰주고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할 수 있고 체험할 수 있고 하는 그런 거를 만들어서 그렇게 해서 조그맣게 좀 돈도 좀 벌어보고 그래서 뭐 1, 2천만 원 돈 벌고 뭐 몇억 정도 돈을 벌으면 새로운 창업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데 너무 과도하게 세금을 매기는 거는 좀 부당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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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더 우리가 좀 flexible하게 좀 유연성을 갖고 이거를 육성하는 방향에서 도와줘야 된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250만 원 한도로 정해져 있는 암호화폐 세금 정책이 좀 젊은이들이 보다 경험하고 또 체험해 볼 수 있게끔 어느 정도는 좀 더 풀어줘야 된다는 입장을 밝혀주셨습니다.
네.
과세뿐만 아니라.